사 세 이하 말들이 겨루는 구백 미터 경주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리 구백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일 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바깥쪽에서 팔 번 소나기와 안쪽 오 번 평화오름 빠른 출발 이 번 소라성과 함께 팔 번, 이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바깥쪽 선으로는 팔 번 소나기와 전현준 기수, 안쪽에서는 이 번 소라성과 곽석 기수가 이마신차 뒤에서 이 위권, 외곽으로 구 번 뉴페이스맨과 안쪽 삼 번 천상의 별이 사 위권 따라갑니다. 팔 번, 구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사 번 순입니다. 삼 콜 돌고 있는 바깥쪽 팔 번 소나기와 구 번 뉴페이스맨, 인코스에서는 이 번 소라성이 일마신차 삼 위권 따라가고 있고 바깥쪽 삼 번 천상의 별과 김준호 기수가 사 위권, 바로 뒤편 중위권의 육 번 노을소리, 안쪽 사 번 색달의 힘과 오, 육 위권 추격합니다. 팔 번, 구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팔 번 소나기와 전현주 기수가 이마신차 앞서 있고 구 번 뉴페이스맨 이사 순말, 구 번 뉴페이스맨 바깥쪽에서 안쪽 이 번 소라성이 삼 위권 밀려있는 건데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사 번 색달의 힘과 한영민 기수, 그러나 바깥쪽 외곽으로 삼 번 천상별과 김준호 기수가 빠르게 이 위권 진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구 번 뉴페이스맨 안덕수 기수, 그러나 바깥쪽 삼 번 천상별과 김준호 기수가 순식간에 바깥쪽 역전승, 삼 번 천상의 별의 선두입니다. 안쪽 구 번 뉴페이스맨, 삼 번, 구 번, 육 번, 삼 번, 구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중반까지 구 번 뉴페이스맨과 안득수 기수, 그러나 삼 번 천상의 별과 김준호 기수가 빠르게 도약해 나오면서 바깥쪽에서 짜릿한 역전승으로 격차를 벌려 나왔습니다. 삼 번 천상의 별이 가장 먼저 앞섰고 구 번 뉴페이스맨, 바로 뒤편에서 움직여 나왔던 육 번